아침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민지는 어깨를 한번 움찔하며 공방으로 향했어요. 작은 골목 끝에 자리한 가구 공방은 낮은 지붕과 오래된 간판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지요. 문을 열자 나무 향이 은근하게 스며 나왔습니다. 그 향은 오래전 할머니 댁 장롱 냄새와 비슷해 민지의 걸음을 잠시 멈추게 했어요. 공방 깊숙한 곳에서 원목 판재를 옮기던 사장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김영수, 나이 60 후반쯤으로 보이는 남자는 잠시 멈춰 민지를 바라보았어요. 그의 눈빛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떨림이 스쳤습니다. 민지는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마음이 묘하게 따뜻해지는 기분을 느꼈어요. 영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작업대 옆 의자를 손으로 가리켰습니다. 처음 오셨지요. 천천히 둘러보세요. 짧은 말이었지만 그 말투엔 조심스러운 배려가 묻혀 있었어요. 민지는 공방 내부를 천천히 걸어 다녔습니다. 벽에는 오래된 공구들이 가지런히 걸려 있었고 작업대 위엔 나뭇결을 다듬다 만 흔적이 남아 있었지요. 그 사이에서 작은 금속 공구 하나가 민지의 시선을 잡았습니다. 손잡이에 김이라는 글자가 아주 옅게 새겨져 있었어요. 민지는 괜히 가슴이 저릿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영수는 그 공구를 보자마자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서둘러 다가와 공구를 치우며 조용히 말했어요. 그건 오래된 겁니다. 손 베일 수 있으니 만지지 않는 게 좋겠어요. 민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 의문은 더 커졌습니다. 사장의 손동작은 지나치게 급했고 숨기고 싶은 무언가를 지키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이후에도 영수는 민지를 멀리서 지켜보며 조심스럽게 움직였지만 그 눈빛은 어딘가 익숙한 감정을 숨기고 있는 듯 했지요. 공방 밖에서 바람이 울며 스쳐 지나갔습니다. 민지는 왜 이런 낯선 사람에게서 친근함이 느껴질까 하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어요. 손끝에 남아있던 나무 향은 오래된 기억을 건드리듯 희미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민지는 아직 몰랐습니다.
이 공방의 첫날이 그녀 가족의 20년 묵은 이야기를 다시 열어젖히는 시작이 된다는 사실을요. 민지는 점심시간이 지나고도 공방의 구석구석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좁은 복도를 따라가다 보니 오래된 나무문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문틈은 아주 얇게 벌어져 있었고 안쪽에서 빛 한 줄기가 새어나오고 있었지요. 민지는 자연스럽게 가까이 다가갔어요. 나무결은 오래되어 거칠었고 손을 대자 미세한 먼지 냄새가 퍼졌습니다. 그때 뒤에서 사장 영수가 급하게 걸어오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평소와 달리 빠르고 거칠었어요. 영수는 문 앞에 선 민지를 보자 순간 표정이 굳었습니다. 민지는 놀라 몸을 조금 물렸지만 영수의 당황한 기색은 이미 숨기기 어려운 상태였지요. 여긴 창고입니다. 안에 위험한 장비가 있어서요. 영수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짧았습니다. 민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 의문은 더 선명해졌어요. 방 안에서 풍겨오는 분위기는 단순한 창고와는 달랐습니다. 문틈 사이로 잠시 보였던 액자 모양도 신경 쓰였어요. 민지는 그 느낌을 떨쳐내려 했지만 머릿속에서는 계속 왜 저 방만 잠그는 걸까라는 생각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영수는 문고리를 두 손으로 꽉 감싸며 잠시 눈을 감았어요. 그의 어깨는 희미하게 떨렸고 숨이 가쁘게 들이켜졌다 나왔습니다. 민지는 그런 사장의 모습을 처음 보았어요. 오랫동안 감춰온 무거운 감정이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듯 했지요. 공방 다른 직원들은 사장에 대해 말하기를 조심스러워했습니다. 사장님은 사생활 얘기를 절대 안 해요. 옛날 일은 전혀 말 안 하시죠. 이런 말들은 민지의 의심을 더욱 굳게 만들었어요. 그녀는 천천히 방을 떠나며 깊은 숨을 들이켰습니다. 방문은 다시 잠겼지만 민지의 머릿속엔 더 크게 열려버렸습니다. 문틈에서 스친 찰나의 사진, 사장의 흔들린 눈빛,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익숙함이 뒤엉켜 묘한 파동을 일으켰어요. 그날 저녁 공방 앞 가로등 불빛이 길게 늘어선 그림자를 만들었습니다.
민지는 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았어요. 닫힌 문 뒤에 숨어 있는 무언가가 그녀를 계속 끌어당기는 기분이 들었지요. 그리고 민지는 아직 알지 못했습니다. 그 문 안에 있는 물건 하나가 그녀 가족의 과거를 송두리째 뒤흔들 단서라는 사실을요. 오후 햇살이 기울 무렵 민지는 공방 창고 옆에 쌓인 낡은 상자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먼지가 가득한 종이 냄새가 퍼졌고 오래된 종이들이 사각거리며 흘러내렸습니다. 상자 안쪽에서 색이 바랜 신문 묶음이 발견되었어요. 신문 귀퉁이는 누렇게 변해 손만 대도 부서질 듯 했지요. 민지는 조심스레 한 장을 펼쳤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손끝이 굳어버렸어요. 신문 한복판에 사업가 김영수, 유서 남기고 실종이라는 굵은 제목이 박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민지는 눈을 크게 뜨고 사진을 다시 확인했어요. 사진은 흐릿했지만 윤곽은 분명했습니다. 이목구비와 자세, 그리고 표정은 지금 공방에서 나무를 다듬던 그 사장과 너무 비슷했지요. 설마 같은 사람일까? 민지는 속으로 중얼거리며 목을 천천히 쓸어내렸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고 손끝이 차가워졌어요. 신문 기사에는 사고 직전 영수가 남겼다는 유서 이야기가 적혀 있었어요. 가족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짧은 문장이 크게 인쇄돼 있었지요. 민지는 그 문장을 읽자마자 이유를 알 수 없는 서늘함을 느꼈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가족을 둘러싼 그림자를 손으로 건드린 느낌이었어요. 그때 뒤에서 인기척이 났습니다. 영수가 쓸림 소리도 없이 조용히 서 있었어요. 그의 얼굴에는 놀람보다 더 깊은 무언가가 깃들어 있었고 신문을 바라보는 눈은 고요했지만 아프게 떨렸습니다. 민지는 서둘러 신문을 접어 상자에 넣으려 했지만 영수는 잠시 그 장면을 바라볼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민지는 그 침묵이 더 무거웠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묵혀둔 비밀을 누군가 건드렸을 때 흘러나오는 깊은 숨 같았어요.
영수는 천천히 고개를 돌리고 공방 안으로 걸어갔습니다. 그의 뒷모습은 평소보다 더 작아 보였고 걸음은 유난히 조심스러웠지요. 민지는 상자 앞에 멈춰서서 머리를 천천히 숙였습니다. 내가 뭘 본 거지? 왜 우리 가족 이름과 똑같은 거지? 그녀의 속삭임은 공방 안의 나무 냄새 속으로 사라졌어요. 그리고 민지는 모른 채 상자 뚜껑을 닫았습니다. 그 안에는 그녀가 알지 못한 채 살아온 20년의 조각들이 고스란히 숨어 있었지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진실은 더 깊은 곳에 묻혀 있었어요. 저녁 무렵 민지는 공방에서 겪은 일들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손에 쥔 핸드폰이 유난히 무겁게 느껴졌어요. 아버지에게 이 일을 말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마음속에서 갈등이 조용히 흔들렸습니다. 결국 그녀는 거실 소파에 앉아 깊은 숨을 들이쉰 뒤 전화를 걸었어요. 전화가 연결되자 아버지 도연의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민지야, 무슨 일이냐? 그 말투는 늘 차분했지만 민지는 오늘따라 그 차분함이 더 낯설게 느껴졌어요. 민지는 천천히 새 직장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공방 분위기, 사장의 나이, 이름, 그리고 우연히 발견한 오래된 신문 기사까지 차분하게 설명했어요. 그런데 영수라는 이름을 말하는 순간 아버지의 호흡이 짧게 흔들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영수라고 했니? 도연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렸고 민지는 그 떨림이 가슴을 찌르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민지는 아버지, 혹시라고 말하려 했지만 도연은 그녀의 말을 급하게 끊었어요. 민지야, 나중에 이야기하자. 지금은. 말을 끝맺지 못한 채 전화를 서둘러 끊어버렸습니다. 민지는 멍하니 핸드폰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왜 이렇게 놀라셨지? 혹시 아버지는 뭔가 알고 있는 걸까? 그녀의 독백은 낮게 흩어졌습니다. 한편 전화를 끄는 도연은 주방 식탁에 주저앉아 손으로 얼굴을 감쌌어요. 그의 어깨는 천천히 들썩였고 오래 묵은 감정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듯 했지요. 그는 서랍에서 접힌 신문 한 장을 꺼냈습니다.
20년 전 아버지 실종 기사가 그대로 남아있는 종이었어요. 아내 윤정이 다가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여보, 무슨 일이에요? 도연은 신문을 내려놓으며 낮게 말했어요. 혹시 그 사람이 살아있다면 우리한테 무슨 말을 하려고 돌아온 걸까? 민지는 부모의 이런 대화를 알지 못했지만 아버지의 반응만으로도 큰 파도가 일어나고 있음을 직감했어요. 집 창밖에서 바람소리가 길게 울렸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곧 다가올 무거운 진실을 예고하는 듯 했어요. 그리고 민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이날의 전화 한 통이 그녀 가족이 피하려 했던 20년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끌어올릴 첫 신호였다는 것을요. 다음 날 오후 공방에는 잔잔한 톱밥 냄새가 떠 있었어요. 민지는 사장이 외출한 틈을 타 창고 근처를 정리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어제까지 단단히 잠겨있던 그 나무 문이 오늘은 아주 조금 벌어져 있었습니다. 문틈 사이로 희미한 햇빛이 한 줄기 들어오고 있었어요. 민지는 가슴이 조용히 뛰기 시작했습니다. 잠깐만, 어제는 분명 잠겨 있었는데. 그녀는 조심스레 손을 내밀어 문을 조금 더 밀었습니다. 낡은 철경첩이 미세하게 삐걱거렸고 어둡던 방안이 천천히 모습을 드러냈어요. 방안은 작은 공간이지만 모든 것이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오래된 작업대, 손때 묻은 공구, 그리고 벽에 기댄 작은 서랍장. 그 어느 것보다 민지의 시선을 붙잡은 것은 책상 위에 놓인 액자 한 개였어요. 액자 속 사진을 보는 순간 그녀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사진에는 젊은 남자와 어린 소년이 서 있었어요. 남자의 모습은 지금의 영수를 그대로 젊게 축소해 놓은 듯 했고, 소년은 민지가 어릴 때 앨범에서 본 아버지 도연의 모습과 똑같았어요. 민지는 숨을 고르지 못한 채 입술을 떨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여기 있어? 속삭임조차 떨렸지요. 사진 옆에는 작은 메모가 놓여 있었습니다. 종이는 누렇게 바랜 채 접혀 있었고 글씨는 힘없이 적혀 있었어요. 미안하다. 언젠가 다시 마주할 수 있기를. 민지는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눈앞이 잠시 흐릿해졌습니다. 그때 뒤에서 문 닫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천천히 고개를 들자 영수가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평소보다 창백했고 눈빛은 이미 모든 것을 읽어버린 사람처럼 아팠습니다. 민지는 사진을 내려놓으며 천천히 몸을 돌렸어요. 영수의 어깨는 아주 약하게 떨리고 있었고 그는 말을 꺼내려다 입을 닫았습니다. 방 안의 공기는 무겁고 조용하게 가라앉았어요. 두 사람 사이에는 20년이라는 시간이 조용히 내려앉아 있었지요. 민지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서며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녀 마음속에서는 충격과 혼란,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서글픈 친밀함이 뒤섞여 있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민지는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로 내 할아버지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이 방은 그가 세상에 하지 못한 말들을 품고 있는 곳이라는 사실을요. 공방에서 돌아온 민지는 집 문을 여는 순간부터 마음이 어지러웠습니다. 손에 쥔 가방이 유난히 무겁게 느껴졌고 신발을 벗는 동안에도 사진 속 두 사람의 얼굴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거실로 들어서자 부모님은 소파에 나란히 앉아 TV를 보고 있었지만 민지는 그들의 표정이 평소와 다르다는 걸 단번에 느꼈습니다. 공기가 미묘하게 긴장돼 있었지요. 민지는 조용히 부모 맞은편에 앉았어요. 손바닥이 차갑게 식어 있었고 심장은 바쁘게 뛰었습니다. 아빠 어제 말한 그 기사 있잖아요. 민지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자 도연의 손이 순간 굳었어요. 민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오늘 본 것들을 하나씩 말했습니다. 잠겨있던 방 사진 속 두 사람, 그리고 메모에 적힌 미안하다는 글귀까지 천천히 설명했어요. 말을 이어갈수록 도연의 표정은 점점 일그러져 갔습니다. 눈가엔 오래된 상처가 되살아난 듯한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졌지요. 그 사람, 내가 본 그 사람이. 도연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정말 우리를 떠난 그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냐? 민지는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진 속 아빠는 어릴 때랑 똑같았어요. 할아버지랑 찍은 사진이었어요. 말이 끝나기도 전에 도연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의 어깨는 크게 흔들렸고 손은 허공에서 갈 곳을 잃은 듯 떨렸어요. 윤정이 급히 남편의 손목을 잡았지만 도연은 깊은 호흡을 내쉬며 겨우 감정을 눌렀습니다. 그 사람은 우리를 버렸어. 도연의 말투는 낮았지만 날카로웠습니다. 나한테 아무 말도 없이 사라졌고 나는 그날 이후로 가족을 지키려고 악착같이 살았어. 이제 와서 왜 나타난 거지? 민지는 아버지의 떨리는 음성에 가슴이 무겁게 내려앉았어요. 아빠, 할아버지가 왜 떠났는지 우리 아직 모르는 거잖아요. 그녀의 말은 최대한 부드러웠지만 도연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자리에 털썩 앉았습니다. 윤정은 남편의 등을 천천히 쓸어내렸어요. 여보, 진실을 듣기 전에 미워하는 건 당신을 더 힘들게 할 뿐이에요. 그녀의 말은 조심스러웠습니다. 도연의 마음을 자극하지 않으려는 노력의 흔적이 보였지요. 거실에는 긴 침묵이 내려앉았습니다. 세 사람은 각기 다른 감정 속에서 숨을 내쉬고 있었어요. 민지는 아버지의 굳은 손, 어머니의 불안한 시선, 그리고 자신의 복잡한 마음이 뒤섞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창밖에서 바람이 흔들리며 얇은 커튼을 살짝 들어 올렸습니다. 그 흔들림은 마치 앞으로 다가올 더 큰 진실을 예고하는 조용한 신호처럼 보였어요. 그리고 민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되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가족 모두가 외면해왔던 시간이 드디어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다는 것을요. 다음 날 공방에는 평소보다 더 고요한 정적이 내려앉아 있었어요. 민지는 작업대를 정리하면서도 영수의 존재가 근처에 있는 듯한 묵직한 느낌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잠시 후 공방 안쪽에서 사뿐한 발소리가 들렸고 영수가 조용히 다가왔지요. 그는 오래된 나무 의자에 천천히 앉아 손끝을 맞잡고 있었습니다. 마치 긴 시간을 준비해 온 듯한 표정이었어요. 민지 씨. 그의 목소리는 낮고 조심스러웠습니다. 민지는 숨을 고르며 그의 앞에 앉았어요. 영수는 한참 동안 말없이 바닥을 바라보다 입술을 떼었습니다. 20년 전 나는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가 고백을 시작하자 공방 공기는 더 무겁게 가라앉았어요. 그의 눈빛에는 깊은 후회가 스며 있었습니다. 영수는 당시 대규모 사기 사건에 휘말렸고 가족에게까지 피해가 갈 위험을 감지해 스스로 사라지기로 했다고 말했어요. 남겨진 유서는 가족이 자신을 찾지 않도록 하기 위한 마지막 선택이었지요. 그땐 그게 가족을 지키는 길이라고 생각했어요. 그의 손등이 천천히 떨렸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니 그 선택이 누구를 위한 것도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민지는 조용히 그의 말을 들으며 마음 깊은 곳에서 복잡한 감정이 일어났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단단했지요. 영수는 이름을 불리는 순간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가엔 투명한 물기가 맺혀 있었어요. 도연이 내 아버지에게 미안하다는 말 한 번을 못했습니다. 그게 가장 아픈 일입니다. 민지는 느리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의 심정이 완전히 이해되진 않았지만 적어도 진심은 느껴졌습니다. 그날 저녁 민지는 다시 부모의 집으로 향했어요. 복도에 서 있는 동안에도 가슴은 계속 쿵쾅거렸습니다. 도연은 그녀의 표정을 보더니 무언가를 느낀 듯 말없이 자리에 앉았어요. 민지는 공방에서 들은 모든 이야기를 아버지에게 전했습니다. 영수가 왜 사라졌고 어떤 두려움 속에서 살았으며 지금까지 어떤 후회를 품고 있었는지 조용히 설명했어요. 도연의 표정은 처음엔 굳어 있었지만 이야기가 이어질수록 그의 눈빛도 흔들렸습니다. 그 사람이 그렇게까지. 그의 말은 점점 흐려졌고 긴 감정의 골이 조용히 드러나고 있었어요. 윤정은 남편의 옆에서 손을 잡아주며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는 마음의 문을 조금 열어야 하지 않겠어요. 도연은 눈을 감고 오래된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상처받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무언가 결심하는 듯한 움직임이 보였어요. 그리고 마침내 낮게 말했습니다. 민지야, 나 그 사람을 만나봐야겠다. 민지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가슴 깊은 곳에서 오래 묵은 매듭이 서서히 풀려가는 듯 했어요. 그 순간 민지는 알았습니다. 모든 진실은 이제 단 한 번의 만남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만남이 이 가족의 운명을 바꿀 순간이라는 것을요. 공방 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도연의 발걸음은 조심스러웠고 그 움직임마다 긴 세월의 무게가 실려 있는 듯 보였어요. 민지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아버지의 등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어깨는 단단했지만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지요. 공방 안에는 나무 향과 함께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영수는 작업대 앞에 서 있다가 도연을 발견하고 천천히 몸을 돌렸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공중에서 조용히 맞닿았어요. 그 사이에는 20년의 시간이 그대로 멈춰 서 있는 듯 했습니다. 누구도 쉽게 입을 열지 못한 채 숨소리만 고요하게 오갔습니다. 도연의 눈빛에는 분노와 슬픔, 그리고 지워지지 않은 그리움이 동시에 담겨 있었어요. 영수는 한 걸음 다가오려다 멈췄고 그 순간 그의 어깨가 깊게 내려앉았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모습은 한 사람의 사과이자 너무 늦어버린 용서의 문 앞에 선 모습처럼 보였지요. 민지는 두 사람 사이의 공기를 가만히 바라보며 숨을 삼켰습니다. 이 시간이 정말 시작이 될 수 있을까? 그녀의 내면에서 낮은 목소리가 조용히 울렸습니다. 잠시 후 도연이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 움직임은 크지 않았지만 오래 막혀있던 벽을 처음으로 건드리는 듯한 발걸음이었어요. 영수는 그 발걸음을 바라보다 눈을 감았다 뜹니다. 그의 눈가에는 어느새 오래 눌러두었던 물기가 고여 있었습니다. 윤정도 뒤이어 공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멀리서 두 남자를 바라보다 민지의 곁에 섰어요. 아무 말 없이 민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온기만으로도 민지는 지금 이 순간이 현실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지요. 영수는 떨리는 손으로 작업대 위를 짚었습니다. 그 손은 세월에 닳아 있었고 수많은 후회의 시간을 지나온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도연은 그 손을 바라보다 천천히 시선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들의 시선이 다시 한번 마주쳤습니다. 그 순간 누군가 울지 않았고 누군가 소리내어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공방 안에는 말보다 더 무거운 감정이 가득 차올랐습니다. 용서는 아직 완전하지 않았고 상처도 모두 사라진 것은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향해 등을 돌리지 않고 마주 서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변화였습니다. 공방 한쪽에 오래된 시계가 잔잔한 소리를 내며 시간을 알렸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멈춰있던 가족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음을 알리는 신호처럼 울려 퍼졌지요. 민지는 그 소리를 들으며 가슴 깊은 곳에 묵직하게 눌려있던 무언가가 조금 풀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끝이 아니라 시작일지도 모른다. 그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세 사람은 여전히 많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같은 공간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20년 동안 닫혀있던 문은 조금씩, 아주 조금씩 다시 열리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 너머에는 늦었지만 포기하지 않은 가족의 시간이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